Once in a lifetime, 꿈 같은 여행. 그러나 꿈이 아닙니다. 2016년 내년에는 정말 훌륭한 이 빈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크루즈가 다시 여러분 곁을 찾아옵니다. 이 주빈 메타가 이끄는 빈 필하모닉 오케스트라, 주빈 메타와 빈 필하모닉은 정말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온 최고의 거장과 또 세계 최고의 오케스트라라는 그런 이 장점을 갖고 있는데요. 이 거장 주빈 메타가 제1회 빈필의 그 크루즈에 이어서 다시 한번 우리와 함께 빈필 크루즈를 떠나게 되었고요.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들 하고 있는데요. 유럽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여름 휴양지죠. 이비사 섬, 그리고 팔마 데 마요르카, 이 스페인의 아름다운 곳들을 지나서 또 바르셀로나의 팔라우 델라 무시카, 이 가우디의 향기가 묻어있는 이곳에서 연주를 하게 되는데요. 그때는 라이너 호넥이 직접 악장으로서 지휘도 하면서 모차르트, 하이든, 슈베르트의 교향곡들을 또 지휘를 하게 됩니다. 우리나라에 온 적이 없죠. 바리톤 토마스 햄슨이 함께 동승해서 쭉 연주회를 들려줄 예정입니다. 그리고 멕시코의 리릭 테너, 오페라계의 또 아주 멋진 로돌포이기도 하죠. 라몬 바르가스가 또 아주 낭낭한 가창을 들려줄 예정이고요. 또 마리스 얀손스가 가장 사랑하는 이 오라토리오와 또 가곡의 가수인 메조소프라노 베르나르타 핑크가 함께 자리를 같이 해서 정말 멋진 성악의 위용을 마음껏 드러내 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배는 또 프랑스의 툴롱, 그리고 나폴레옹이 태어난 코르시카도 가게 되고요. 또 로마의 이 가까운 항구인 치비타베키아, 토스카에 나오는 바로 그 이름난 항구죠. 치비타베키아도 가게 되고 또 피렌체를 방문하게 됩니다. 피렌체의 오페라 디 피렌체, 이 오페라 극장에서 주빈 메타가 직접 지휘하고 빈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는 베토벤의 6번과 7번 교향곡을 연주하게 되어서 정말 시원하고 또 화려한 그런 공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. 오케스트라와 함께하는 크루즈는 2016년 내년 5월 4일부터 13일간 지중해에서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음악을 마음껏 즐길 수 있게 됩니다. 자, 저도 함께 동행해서 여러분께 멋진 강의로 또 즐거운 감상을 도울 예정이니까요. 여러분 꼭 놓치지 마시고 빈필의 크루즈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에 빈필 크루즈에서 함께 하실 타게 되실 선박은 바로 마인시프 3호인데요. 가장 최신에 만들어진 그리고 너무나 좋은 설비를 가진 이 배입니다. 거품을 쫙 빼고 더욱더 퀄리티는 올린 이번 빈필의 크루즈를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
제가 그동안 세계 각국의 최고의 페스티벌들을 찾아다니면서 느꼈던 경험, 그리고 예술가들과의 교류, 함께 또 공연을 만들고 또 고민했던 그런 경험들을 모두 여러분과 함께 이번 크루즈에서 나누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티스트들과의 좋은 가교도 되어드리고 또 함께 경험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좋은 평생 잊혀지지 않는 이 크루즈를 여러분께 선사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2016년엔 빈필 크루즈 꼭 선택해주세요.